영화 드라이브 음악. <laughs>
드라이브 음악?
입으로 불러봐 좀.
어.
노래 좀 불러봐.
입으로 부르는 건 저작권 안 걸려.
아 그러니까 나 지금 생각 중이야 지금.
아니 뭘 그렇게 평소
<laughs> 이미 도착했어. 이미 도착.
재생 리스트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머릿속에? 너만의
드라이브 음악이 아니니까.
아니 말이 드라이브 음악이지 그냥 아무거나 틀면 돼.
자기가 부르고 싶은 거 부르는 게 원래 드라이브 음악 아니야? <laughs>
그니까. 너 왜 올 때마다 룩이 바뀌냐?
한 방에 안 죽는 룩을 좀 찾고 있어요.
<laughs> 자, 다음은 저 2번 핑 쪽으로. 자, 렁아 이번에야말로 드라이브 음악.
거리를 둬도 넌 가까이 보여. 안타까운 내 맘, 넌 나만의 사이드미러걸.
뭔 노래더라 저게?
몰라 난.
사이드 미러걸.
사이드 미러걸? 아.
어.
저 앞이 안 보여요.
앞이 안 보여. 아무튼 일단 그 동쪽으로 핑 찍힌 것만 계속 따라가면 될 거야 아마도.
며칠 뒤에 생길 거야 아마도.
아마도.
어 됐다. 나 왔다.
뭐야, 잘 가고 있네.
합격할 거야. 야.
야나두?
<laughs> 야나두.
<laughs>
어,
아, 에디를 생각했는데. <laughs> 아, 에디를 생각하고 드립치려고 했던 거였는데, 아.
아, 갑자기 야나두라니.
아니, 말해버린 건 야나두였어.
<laughs> 자, 아무튼 그리운 지하묘지다. 돌아다녀.
아니, 그립진 않아.
다 쓸어버려.
자, 너의 안방이야. 무로야.
아우, 야 진짜. 으악! 으악!
어쩐지 저기서 자고 있더라.
에어컨 바람 쐬고 싶었구나.
오, 그러게.
야, 시원하다. 전기세 얼마나 나오냐?
저거 효율이 좋아서 그렇게 많이 안 나와.
아, 야, 나도 하나 구비해줘야겠어.
아, 하나 구비해두면 좋아. 한 번 딱 맞으면은 하루 종일 시원하고 그래.
아, 그래?
어. <laughs> 아, 잠깐만, 잠깐, 그거 올리면 어떡해? 으쌰. 아, 뭐야, 이게 다야?
어, 그게 다야.
에잇. 이쪽에 문이 있었잖아. 아, 여기로 길이 있구나? 설마 이번에도 기둥 있는 건 아니? 기둥 있네.
아, 기둥 싫어.
<laughs> 멀리 와, 멀리 와, 멀리 와.
이야.
어, 깜짝아! 와! 와!
이번엔 몇 대야?
아니!
이야.
저게 갑자기 위에서 쿵 하고 떨어지면서 와. 그 파수견인가 그거 있다. 아, 깜짝 놀랐네 씨. 심지어 쌓인 디버프는 무너진 희망이야. 아, 연병아.
아, 렁이가 이 맛에 이 짓을 했구나.
<laughs>
편하다.
아니 너 그거 편하다고 하는데 가끔가다 그런 짓 했다 너.
<laughs>
<laughs> 똑같이 원거리에서 렁이랑. <laughs> 응? 날 앞에 세우고 뭘 처음 하는 것 마냥.
아, 무슨 소리야?
아, 잠깐만!
거봐, 거봐. 난 그러지 않았다고.
아니야, 에어컨 바람을 쐬고 싶었어.
양쪽? 아, 그래? 그치?
아,
뭐. 야, 안에도 길 있어, 씨발.
아래에도 길이 있다고?
어.
위에는 아이템이랑 석상 있다.
아, 위에 있는 것부터 잡을까?
아이템만 쓱싹 먹고 올까?
그러는 게 나을지도? 밑에 거 좁은 길이라서 들어가면은 쟤 못 따라올 것 같은데. 실례할게요.
임프머리
장로?
지나가요.
이런 임프가 있었나?
인골조각.
뭐라고 렁아?
인골조각 먹었어. 아이템이 한 개 더 있었길래.
아, 그건 상관없을 걸? 어, 상관없어.
오, 기부기사님 왜 있어요, 여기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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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걸 또 이쪽으로 오냐? <laughs> 그냥 안쪽으로 들어가지 좀. 아우 진짜. 야, 석상이랑 싸우는 것보다 쟤랑 싸우는 게 더 편하단 말이야. 들어가 빨리.
아, 아, 아,
들어가야 돼?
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으쌰. 뒤에서 날아오는 공격은 못 막겠지, 아무리 잘났어도. 으쌰. 그치 그치 그치. 사자베기 앞에서 모두가 평등하지.
저 죽어요!
으쌰. 아니야, 살렸어. 아이 뭐 이런 걸로 쪼냐.
쫄만해.
길인 여긴가?
많이 아파.
내가 쫄만하지 서라.
아니야, 별로 안 아파.
<laughs>
야, 점프레스.
살벌해!
<laughs>
살벌하다고! 그치만 난 신앙이 돼서.
아, 깜짝. 아, 나 임프 자식들 진짜.
짜잔! 3층 도착!
저기 난 아직 2층인데.
아, 레버 있어요.
레버 작동!
레버?
문.
<laughs> 어서 나와 얘들아. 거기서 뭐 하는 거야. 빨리 보스 잡아야지.
그럼.
나 아직 템을 못 먹었는데, 다?
먹어야 돼? 빨리 와줄래? <laughs> 임프가 날 쫓아오고 있어. 아니 나 그냥 나 먼저 보스전으로 들어갈래. 마리칼 세게 있었네 여기.
아, 쓰레기 있어? 아, 그러면 할만하지.
없다는 말은 안 했어.
아, 묘지기 투사구나. 부패한. 얘는 뭐 쉬울 것 같은데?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잘못했어요.
이펙트가 너무 많아. <laughs> 안 보여.
<laughs>
<laughs> 안 보여. 뒤져 뒤져 뒤져.
우로야. 그런 거는, 마음의 눈으로 보라 했어.
내가 그 정도까지 숙련된 사람이 아니라서 미안해.
내가 산속에서 수련이라도 했으면 그걸 하겠는데 아니다 보니까 정말 뭐라 말할 그게 없다.
저런. 출연 좀 하고 오지 그랬어.
그래서 사자배기 열심히 때려박고 있어.
잘하네.
잘하네, 잘하네.
어!
죽어라! 됐다. 보스가 제일 쉽냐?
아, 아찔했다.
부패한 묘지기의 망토.
망토.
자, 그러면은 이제 진짜 구별된 설원에서는 할 거 다 한 것 같아.
그래? 정말로? 진짜야? 사실이야? 다, 맹세할 수 있어?
끝났대. <laughs>
그래.
자, 그 코린 있는데 한 번만 찾아가 보자. 혹시 모르니까. 원래 여기서 황금나무 같은 거 보이지 않았나? 날씨가 안 좋아서 그런가? 잘 안 보여. 근데 불타고 있다는 건 알겠어. 희미하게. 자, 코린은 뭐 하고 있을까?
음,
아까 말한 대로 예전에 망각의 비약을 넘겨주고 끝났었는데.
Master?
응.
Where did you go?
맞아, 여기 있던 그 금가면경?
I'm right here.
걔도 사라졌어.
Please show me. Your finger, your rhythms and calculus.
오, 맞네.
Let me document. Master, where did you go?
망각의 비약을 넘긴 거 치고는 멀쩡한 것 같은데?
Master, I'm right here.
그러니까
Please, your finger, your rhythms and
계속
당신은
calculus. Let me doc.
어딨냐고만 외치네.
Master, where did...
뭐 별 볼일 없는 놈이었던 걸로. 이제 진짜. 아, 잠깐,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그래. 깜빡할 뻔했다.
시리아 계단?
살이야.
살이야?
시리아는 함부로 부르지 마! <laughs>
<laughs>
<laughs> 왜 반응할까봐 쫄리니? <laughs>
어.
아, 나는 애플이 아니라서.
나도 애플이 아니라서. 애플 쓰니 너? <laughs>
애플 무시해!
아, 뭘 무시.
애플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애플 쓰는 사람을 무시해. <laughs> 자, 여기서 아, 얘 말고, 너 말고, 너 말고.
아,
이분 고리씨 참 오랜만입니다.
저분.
몇 번 들리긴 했었는데
아, 맞아.
밀리센트 퀘스트도 끝냈다. 반응이 궁금하지.
왜 우는 것처럼 보이냐?
Millicent, my daughter, why would you take out the needle?
밀리센트 내 딸 왜 침을 뽑았나요? 어떻게 하는 거야?
You were so close, so very close to becoming a fairy.
앞으로 조금, 정말 조금이면 최상의 꽃으로 피었을 텐데.
Would you disown us, too, as your mother did?
거절하는 겁니까? 말레니아님이 그랬듯이 우리 붉은 부패의 아이들을.
We children of the scarlet rot.
어?
Millicent, Malenia, do you detest us?
얘 좀 약간 이상한데.
Millicent, Malenia, do you detest us?
그러니까 얘가 이제 말레니아의 부패를 찬양하는 교단의 이런 그런 얘기가 있어서 뭐 죽여.
어,
종이장인데 너무?
그 얘.
예이! 모인 신도의 서포, 고리의 방울.
예.
음.
서포는 효과가 뭐더라?
우리의 방.
기도의 위력을 크게 높인다.
오.
이걸 진작 먹었어야 했는데.
<laughs> 그러게. 밀리센트 잡았을 시점에, 아, 밀리센트 퀘스트 끝났을 시점에 그 쟤 죽였으면은 말레니한테 편하긴 했겠다. 아마도.
에이.
왜 안 먹었어?
좋아. 몰랐지. 아무튼 진짜 이제 진짜 다 했어. 진짜 다 했어.
진짜?
진짜로 다 했어. 아마도.
진짜지?
그럼 제도 로데일로 가자.
사실이지? 그래.
아, 드디어 타버린 곳에 입성.
아, 아니다. 생각해보니까 하나 더 남아있었다. 하나? 두 개?
야, 마!
<laughs>
아! 왜 자꾸 나오는 거야? <laughs>
아니 이제 끝이라고 하니까 뭔가 아쉬워지기 시작하니까 아 그러고 보니 이게 있었지? 라고 자꾸 떠올라서. 내 머리가 좋은 거는 잘못이 아니잖아, 안 그래?
그걸 여태까지 기억 못했다가 지금 생각해냈다고 하면 안 좋은 쪽에 속해야 되는 거 아니야?
꼭 그거 같았어. 약간
아니 일단은 뭐 그건 좀 나중에도 상관없으니까.
헤어진 여자친구한테 자니?
그게 뭔데? 뭔데? 드러나 보자.
이렇게 보내는 것 같았어.
숨겨진 보스가 하나 더 있고 좀 커다란 놈으로 또 그 뭐냐 그거 나머지 하나는 여기서 할 수 있어.
그래, 그러면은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여기 구석 어딘가에, 아 여기 말 안 타지지.
어,
여기 구석 어딘가에 그 누구냐 황금가면경, 금가면경 그 양반이 쓰러져 있을 거야. 걔를 찾아가야 돼.
어,
근데 진짜 구체적으로 어디에 쓰러져 있는지는 잘 몰라.
너희 집.
여긴 내 집이 아니야.
왜, 왜 납치했어?
안 했어.
그래, 금가면경을 뭐 했다고?
어?
너한테 무슨 그렇게 큰 잘못을 했다고 납치를 한 거야?
내 말을 무시했어.
몸값을 요구하려고 했어?
와씨. 와씨, 개무섭다. 순간 소름 돋았어. 약간 그 뭐라 그러지? 그 KBS 막 11시쯤에 틀면은 그는 왜 살인을 했는가 막 이런 거 취사하는 그런 거 있잖아. 토론 프로그램에서. 거기서 나올 듯한 목소리였어. 그자가 날 무시했어. 오.
<laughs>
그래서 몸값은?
응?
몸값은 누구한테 요구할 거야?
그딴 건 받지 않을 건데? <laughs>
야, 나눠 갖자 좀.
아, 그딴 게 왜 필요해?
아, 근데 진짜 맵에 뭐 아무것도 없다.
아,
보통 템 같은 것도 떨어져 있고 막 그랬는데 그냥 다 제가 된 것밖에 없어.
저 창이 있다는 거는 여기 생각보다 높은 위치라는 건데.
부셔져서 떨어진 거 아니야?
아니야, 원래 땅에 박혀있던 저 그랑삭스의 창 같은 거 하나 있었잖아.
어,
아, 그건 아는데
어, 꽤 높은 곳이야, 여기. 어, 기억나.
응. 여긴 어디지? 아, 여기는 보스전 가는 길인가? 아닌가? 헷갈린다.
엘리베이터가 있긴 해.
일단 이쪽은 아니야. 그건 확실해. 약간 지하 같은 곳에 있었거든.
그럼 내려가야 되나?
그치? 일단 보스전 같은 거 있으면은 그 앞까지만 가두는 것도 나쁘진 않으니까.
그래, 구경해보자.
어, 돌아가자. <laughs> 돌아가자. <laughs> 돌아가자.
왜?
돌아가자. 저건 보스야.
딱 봐도 나 보스예요라고 <laughs> 서 있는 게 보이긴 했는데
자기 주장이 꽤 심한 분이다 저분.
왜 NPC일 수도 있지?
아니야, 보스야. NPC였지만 지금은 보스야. 우린 저 사람을 매우 잘 알고 있지.
쟤를 죽여도 딱히 뭐 없지 않나? 스토리 진행이?
네, 그 쟤를 죽여야 더 앞으로 지나갈 수 있을 거야.
그니까.
아, 그냥 나중에 죽이자고. 일단은 그 금가면경 찾는 게 더 그거라서.
아이템이다.
어디?
금유초.
에이, 거긴 뭐냐? 아, 거기는 그 로델 지하로 가는 거야, 롱아.
아,
저 기드온을 잡아야 되나? <laughs> 기드온이라 해버렸다. <laughs> 기드온이라 말해버렸다. 저 자식 잡아야 되나?
갈 수 있지 않을까?
아, 잡고 아니야,
돌아서 가면은
아 잠깐만.
잡은 다음에 그 저기가 원래 그거잖아. 처당 고드프리 영체 있던 곳. 거기서 오른쪽으로 처음 들어갔었으니까 저놈 잡아야 돼. 잡자.
히야!
뭐야?
아, 안 된다.
Ah, I knew you'd come to stand before the Elden Ring.
안녕하세요. 온지의 기도 높은 일경. 실례할게요.
Become Elden Lord. What a sad state of affairs.
좀 단단해.
대화도 안 해? 그냥 후드려 패는 거야?
I can endure but alas,
아니, 내가 왕이 되는 길을 막겠다는데.
shall take the throne. Queen Margrethe high hopes for us.
나더러 왕이 되려면. 근데 이제 와서 왕이 되는 길을 막겠다는 건 무슨 경우인가?
Continue to struggle. On to it.
우와! 우와, 잠깐만!
우와!
잠깐만! 잠깐만!
뭐야, 뭐야.
저 기도 거절? 무슨 거절인가 그랬는데 더럽게 세네? 잘한다. <laughs> 맥을 못 춘다 저 양반. 아, 에오니아!
에오니아에 나비 쓴다고? 응, 못 터뜨려.
<laughs> 아, 렁이 죽었다. 아, 나도 죽었다.
You fought well until now.
뭐야? 왜 그렇게 죽어버려?
아니, 그 구경하다가 제가 피검을 소환했는데 그 피검이 나한테 꽂혔어.
아,
저런.
여기 낙사맵이었지? 아이.
너 또 떨어졌니? <laughs>
이야. 어디에서 이 장면을 봤는데.
미안, 카메라엔 안 찍혔어.
자, 내가 할게! 설아! 조금만 버텨.
<laughs> 헛소리하고 있어.
그래, 빨리 마법을 써!
그래! 괜찮아, 할 수 있어.
어우야.
우와!
야, 그래도 얼마 안 남았다.
라니아몰!
계속 암을 쓰는 거 보니 저건 지렁이가 맞아.
내 몸을 희생해서.
<laughs> 아, 쟤 회복했다. 저 양반 회복했다. 거의 다 죽였었는데.
어, 미안. 대시 잘못했다.
아니야, 괜찮아. 넌 계속 아머리 났어.
아몰!
그게 너의 그거야.
아머리 났어!
<laughs> 너의 존재 가치야.
아몰!
<laughs>
죽어줘, 제발!
또 에오니아.
미안해!
원본에 비하면 너무 초라해 저거. <laughs>
그니까.
그렇긴 해.
쟤는 저 기도를 어디서 배운 걸까? 우리가 가져다 둔 정보를 토대로 만든 건가? 아니면은 책에 저게 써있나? 와, 죽었다!
와!
아, 아깝다. 거의 다 잡았는데, 진짜로.
그러니까
FP가 딸려.
내가 빨리 죽었어 너무. 나랑 지렁이가 너무 빨리 죽었어.
지정이?
지렁이.
지정이는 누구야?
지렁이.
지정아!
알았어, 너 이제부터 지정이로 하자.
어디 지정되는 거야?
어. 여기 어디야? 아, 문 앞이구나. 아, 생각해보니까 저거 반사 기술이구나. 뭐가 자꾸 터지나 했네. 자동 반사하는 그 기술.
오케이, 냉기 한번 터졌고.
부표 걸렸다. 아, 염병할. 에오니아를.
한 번 더! 또 한 번!
아, 진짜. 각종 이펙트가 너무 많아서 내가 아무것도 못하겠다, 야. <laughs> 진짜.
<laughs>
야, 니들끼리 싸워.
와!
<laughs>
화려해!
우와!
어? 나 뭔가 걸렸는데? 뭐지?
뭐가?
기분 탓인가? 아니야? 별거 아닌가 보지 뭐. 약간 저주 같은 거 걸리지 않았어? 우리 몸에 뭔가 마크 떠 있지 않아? 아, 이런.
어!
으아! 아, 그 타이밍에.
와!
Fought well until now.
아니, 그 타이밍에 그게 터져가지고. 와.
마크 떠 있는데?
아니, 저 마크랑은 별개로 제가 그 반격하는 기술을 썼어. 그리고 그게 타이밍 맞게 터졌고. 아무튼 저 마크는 뭐지?
저게 반격하는 그거 아니야?
아니야, 반격하는 거는 몸에 원생길걸? 아닌가? 내가 그 기술을 써본 적 있어야지. 또 설이 혼자 남았다.
다 죽었네?
아프네.
오! 오, 아파.
찔렸구나.
그래도 조금은 버텨줬다, 설아. 근접해서.
근접해서.
어.
아, 아픈데? 너무 아픈데?
아니, 난 저거 피하려면 피할 수 있겠어. 근데 안 보여. <laughs> 공격이 안 보여. <laughs> 너무 안 보여 진짜.
그 너의 마음의 눈으로 봤어야지. 왜 우리 탓을 하는 거야?
마음의 눈이고 자시고 진짜 안 보인다고. 저걸 어떻게 봐.
<laughs>
마음의 눈의 문제가 아니야, 롱아. <laughs>
앞에서 막 터지기 바빠 막 이거 터지고 저기 터지고 막.
아니, 나 진짜 나더러 어떡하라고 저기서.
<laughs>
배관 써, 배관.
<laughs> 배가 가는
칼은 안 쓰라란
알았어, 알았어.
소리 하고 있어.
말이야.
진짜. 아.
자, 다시 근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아니다, 그냥 내가 칼날만 잘 던질게. 너네들이 알아서 해라. 저 원거리까지 튕겨내진 않겠지?
와, 근접 그냥 맞는 거 다 튕겨내는 것 같은데?
에이, 설마.
그러니까 저게 아마 타격 횟수로 반사하는 걸 거야. 생각해보니까 도트딜 거는 장비 쓰면은 금방 터지겠네 저거. <laughs>
응.
아 잠깐, 흑염 흑염 흑염. 레온이야,
와!
헤헤.
일로와. 당신이랑 놀고 있을 시간이 없어 우리는.
<laughs> 계속 땅에 찔려.
네.
아, 못 썼지요.
아, 터지기 전에 캔슬 시킬 수 있구나 저거. 망했다.
<laughs>
끝!
헤헤.
계속 찔러.
<laughs> 별거 아닌 주제에 말이야.
Cannot become
뭐? 빛바랜 자는 왕이 되지 못한다고? 될 건데?
even you.
왕이 되려고 이 짓 하고 있는데.
그니까.
사람은 신을 죽일 수 없는 거라는데?
뭐 괜찮아. 우리는 사람을 초월했으니까. 온지의 풀셋을 얻었다.
그래, 신화 속의 파우스트 같은 우리 존재라고. 우린 파우스트보다 더 높은 존재가 될 거야.
파우스트가 뭔데? <laughs> 구체적으로 설명해봐, 롱아.
파우스트가 뭐야?
<laughs> 애가 아니라.
뭐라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어.
파우스트가 누구냐니까?
신한테 이쁨 받는 남자?
아.
그랬구나.
신화 속에 나오는 남자?
와, 정말 정말 유익하다.